네, 이 집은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데 바로 앞에는 신도시가 저렇게 보이죠? 운정 신도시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는데 여기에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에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네, 이 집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왼쪽에 있는 집입니다. 네, 지금 바로 보이는 집인데요. 이렇게 돌아서 왼쪽에 있습니다. 이 집의 토지 면적이 백오십팔 점 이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육십팔 점 구팔 평입니다. 네, 이렇게 대문이고요. 이렇게 해서 집이 꽤 큽니다. 현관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는 이렇게 텃밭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대문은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네, 여기는 주차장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이고, 네, 이 집이 당하동 이백십 번지가요. 지목이 되고 백사십칠 점 육이 평이고요. 또 도로가 있습니다. 그게 십 점 오구 평입니다. 여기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 층이요. 방 세 개, 주방, 욕실 두 개, 식당, 거실, 다용도실, 보일러실, 데크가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데크가 있습니다. 네, 그게 삼십삼 점 공삼 평이고요. 이 층이 이제 위에 방 두 개, 욕실, 거실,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게 십구 점 이 평이고요. 사용승인이 이천구 년입니다. 그리고 단층 다용도실이 삼 점 일오 평, 단층 발코니가 십삼 점 육일 평 있습니다. 아, 포도나무 좀 보세요. 이쁘게 주렁주렁 달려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예, 이 집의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집과의 예, 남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문이 있네요. 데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장독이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그리고 이렇게 도로 부분은요, 아스팔트로 포장된 도로로 이용 중입니다. 여기 이렇게 요거 앞에는요, 지목이 도로인데 현황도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로 이용 중이고요. 건물의 토지로 사용 중인 것으로 보이나 경계가 불분명하여 예, 측량 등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네, 이 집의 건물의 구조는요, 철근 콘크리트 조 슬라브 지붕 이천 건이고요. 외벽이 화강석 마감입니다. 임대관계는 등록된 임차인은 없습니다. 주위 환경은요, 경기도 파주시 당하동 소재 이마트 파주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주위는 단독주택, 대야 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요. 교통상황은 보통입니다. 형태 및 이용상태는요, 남서측 하향 완경사지를 자체 지반 평탄화한 사다리형의 토지로서 주거용 건부지고요. 그리고 어, 남동측 하향 완경사지 부정형 토지로서 도로로 이용 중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인접 도로 상태는요, 본건 남서측으로 노폭 사 미터 있고요.
그리고 또 기호 이 번은 이렇게 도로입니다. 도시형 계획은요, 계획관리지역이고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기타가 있고요. 그리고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입니다. 여기 보면은 파평윤씨 땅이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뒤에 보면은 파평윤씨 묘가 뭐 엄청 많습니다. 완, 완전히 삼백 미터 이내에 있는데 이 안에 들어가면 전부 묘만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재가 또 있습니다. 지성묘 같은 게 그런 게 있습니다. 이 산 뒤로 들어가면 산책하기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옆집과의 담은 울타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집 뒤로는 땅이 이렇습니다. 정원처럼 쓸 수 있는데 나무가 좀 심어져 있고요. 축대가 저렇게 쌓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경계선은 이렇게 되어 있고 철조망이 쳐져 있습니다. 요 밑으로는 이렇게 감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집 뒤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창고 같은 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뒤에는 감나무가 있고 뒤에 축대가 있는데 이렇게 어느 정도 집가에 경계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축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의 측면인데 집 뒤에 이렇게 땅이 넓게 정원처럼 쓸 수 있는데 뒤쪽이다 보니까 예, 풀이 무성하네요. 저기 감나무가 하나 있고 이 집의 경계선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저렇게 해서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네, 요렇게는 밑으로는 좀, 네, 마을회관이 있고 조금 시골 주택, 전 뭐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요렇게는 집들이 조금 낡았는데, 아, 여기는 집들이 조금 연도가 있는데, 네. 저 앞쪽으로는 운정 신도시이고요. 여기는 또 옛날부터 내려오는 또 농가주택처럼 그런 게 좀 있고, 이쪽에는 또 전원주택이 좀 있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주위 환경을 한번 찍어 볼게요. 이쪽으로는 이 도로선을 경계선으로 해서 이쪽으로는 전원주택이, 멋진 주택이 신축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요 밑으로 또 내려가면요, 요 밑으로 내려가면 농지가 전이 조금씩 있는 곳입니다. 여기 이 아래하고는 요 위에하고는 약간 환경이 다릅니다. 여기는 전원주택이긴 한데, 네, 여기서부터는 또 도로가 이렇게 생긴 이곳부터는 또 이렇게 전원주택이, 예, 오롯이, 예, 신축으로 모여 있는 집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평수도 크고, 예, 깨끗합니다. 이쪽은 또.
네, 예, 다율리 당하리 지석묘 육 호라고 하는데요. 어, 받침돌이 남아있는 대형의 북방식 지석묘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생겼어요. 음, 별 특이한 건 없는 것 같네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이게 문화재라고 합니다. 예. 예, 여기 이 산이요, 파평윤씨, 예. 이게 우리나라 조선시대 왕비들이 파평윤씨가 많았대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된 종중들은 여기다 전부 묘를 써가지고요, 묘가 많습니다. 근데 산이 늘 따라이 커가지고 이렇게 산책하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이마트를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물건지를 들어가고요. 여기가 뭐 파평윤씨 종중 땅이 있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신도시 아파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지역난방공사가 있고요. 운정 이동 이 주변은 신도시입니다. 이 길 하나를 두고, 그리고 뭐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요. 운정체육공원이고요. 여기는 예, 여기입니다. 여기가 운정역이고요. 여기는 운정호수공원입니다. 예, 물건지는 파주이고요. 고양시, 김포시, 오른쪽에는 서울, 그리고 아래로는 인천, 강화군 그렇게 있는 곳입니다.